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렇게 주의 전에 함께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우리 아까 불렀던 찬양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네, 제가 아까 그 찬양 부를 때 우리 앞에 희원이가 부르는 걸 보고 있었는데 모든 것이 은혜 부르는데 저는 한 육십 살 산 줄 알았어요. 하, 은혜, 모든 것이 은혜. 그래서 어, 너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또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어, 오늘 오후에 또 우리 추수감사 찬양제가 있죠. 하나님께서 은혜 받으시고 또 우리의 찬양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화답하는 시간 되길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을 본받을 것인가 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우리 아기 성도님들부터 우리 어르신들까지 이렇게 한자리에 꽉 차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데, 저도 제가 자랐던 교회가 이렇게 예배를 드렸었어요. 예, 어린이들 처음에 아침에 예배드리고 열한 시에 이렇게 같이 예배드렸던 그 모습들이 다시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본받을 만한 사람이 여러분들 안에 있습니까? 음, 책 속에서 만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역사 속에서, 아니면 지금 살아있는, 아니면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 뭐 선생님, 그분은 나를 몰라도 나는 그분을 알고 본받으려고 하는 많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잘 부르면 사십오 세 이하일 확률이 높고, 그냥 어디서 들어본 것 같다 그러면 아마 사십오 세 이상일 확률이 높은 노래가 있어요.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아, 사십오 세 이하거든요. 네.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누구의 말씀을 받드는 거예요? 네, 최영 장군의 말씀 받들자. 사실은 그 최영 장군 아버지가 하신 말씀인데 최영 장군도 그 말씀을 받들어서 이제 군사들에게 했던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거기에 있는 백 명을 다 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부르면서도 좀 긴가민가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삼천궁녀 의자왕 이런데 그 의자왕을 꼭 본받아야 되나? 오히려 반면 교사로 삼아야 될 인물이죠. 여기서 말하는 빛냈다라는 말은 어떤 역사의 중요한 모멘텀이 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안중근은 애국, 이완용은 뭐예요? 매국. 아마 이것도 라임을 맞추려고 넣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빛낸 건 아니잖아요. 사람은 모방하고 배우고 본뜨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본받지만 완전히 그 사람의 삶을 그대로 본떠서 닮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어느 누구도 없어요.
위인전에 나와 있는 사람이 아무리 완벽하다 할지라도 아마 가장 가까운 남편이나 아내한테 물어보면 아닐 수도 있는 게 바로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성경은 오직 논란 없이 본받아야 할 분을 한 분을 소개하고 있어요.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아멘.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여러분, 그렇게 하고 계시죠? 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을 왜 본받아야 되냐라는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해요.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찌 아버지를 본받지 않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 이전에는 썩어져가는 구습을 닮아갔다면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드신 아버지를 닮아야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버지는 세상의 아버지들과는 다른 완전한 아버지예요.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우리가 아버지, 어머니 존경한다고 말하지만 사실 내심 아버지, 어머니 모습 중에도 이것만큼은 존경하지 않아, 닮지 않고 싶어 라는 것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는 그런 부분에서 조금의 부족함도 없으시기에 우리는 하나님 전체를 본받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은 당당하게 나를 닮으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으며 살 수 있을까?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아멘. 하나님을 본받기 위해서 오늘 본문은 몇 가지를 말하는데 첫 번째로 자세히 주의하라 말씀합니다. 자세히 주의하는데 기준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 기준을 지혜라고 말합니다. 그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사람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눠요. 지혜이신 하나님 말씀을 옆에 두고 살아가는 지혜 있는 자, 내 맘대로, 내 기분대로, 내 감정대로 살려고 하는 지혜 없는 자로 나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세히 주의하되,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없는 표현인데 자세히 주의하여 살피라 라고 말해요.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라는 것을 아니다라고 말하는 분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본받는다는 건 과거 완료나 현재 완료가 아니라 계속 진행 중에 있는 말씀이에요. 나 예전에 하나님 본받았었어. 나 지금 본받았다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끊임없이 본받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살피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한번 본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준이 되는 지혜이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끊임없이 매일매일 나를 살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내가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하나님 말씀을 찬양하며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나를 날마다 살피는 것이 하나님을 본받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는 이어서 계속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하나님을 본받는 삶 그 두 번째는 세월을 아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세월을 아끼라라는 표현은 원문 뜻 그대로 얘기하면 너의 시간을 구해내라라는 거예요. 너의 시간이, 내가 너에게 준 시간이 막 낭비되고 죽어가고 있는데 그 시간을 살려내라라는 의미예요. 여기서 말하는 시간은 그냥 막 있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자 하는 특별한 기회예요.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모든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회를 올 때, 기회가 왔을 때 딱 잡는 것. 그것이 바로 세월을 아끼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본받아 살기 원한다면 여러분의 하루의 시간 속에서 죽어가고 있고 낭비되고 있는 시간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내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루를 자기 자신의 욕심으로만 가득 채우며 사는 사람도 있어요. 일 초라도 하나님께 드리지 않거나 일 초라도 나를 위한 시간으로 드려지지 않을까 봐 오히려 전전긍긍하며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 시간의 영역을 계속 확장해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본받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도와야 될 분이 있다면 돕는 것이 은혜의 기회를 잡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 나라와 교회와 성도님들을 섬기기 위한 기회가 생겼을 때 그 기회에 헌신하는 건 역시 나의 세월을 아끼는 거예요.
야구나 야구에서 꼭 안타나 홈런을 쳐줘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그런 상황을 클러치 상황이라 그래요. 그때 잘 기회를 살리는 선수를 clutch hitter라고 말해요. 농구에서도 역전골이나 득점이 꼭 필요한 상황에 골을 넣어주는 선수를 클러치 슈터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은혜의 기회, 주어졌을 때 그 은혜를 살리며 나의 시간과 세월을 아끼는 사람이 바로 클러치 크리스찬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기회를 주신다, 하나님을 본받을 기회를 주신다라는 그 순간에 기회를 잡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본받는 삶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계속 이어서 좀 더 강하게 말하고 있어요. 십팔 절 상반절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아멘. 하나님을 본받으려면 방탕함에 취하지 말아야 돼요. 이 말씀은 단순히 술 마시지 말라라는 말씀이 결코 아니에요. 한국 교회에 처음에 서양 선교사님들이 들어왔을 때 한국 교회라기보단 한국 사회의 문제를 주초로 봤어요. 술과 담배. 그러다 보니까 크리스찬들에게 이 술과 담배를 하지 않는 것은 윤리적인 가르침으로 초창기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핵심은 술이 아니라 취함에 있어요. 방탕함의 취함. 취함은 곧 지배당하는 것을 취함이라고 말해요. 그 취함을 이해하기 쉽도록 취함의 대명사인 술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술 취하지 말라는 말씀은 성령으로 충만하는 데 방해되는, 나를 지배하는 다른 것들에 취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니, 나는 술 안 마셔, 이 말씀 앞엔 당당하지 라고 말하지만 이 말씀이 얘기하는 본질적 의미는 그것이 아니에요. 어떤 이는 술에 취해서 살고 어떤 사람은 무분별한 쇼핑에 취해서 삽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자랑에 취해서 살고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을 뒤에서 험담하는 데 취해서 살아요. 어떤 이는 하나님이 아닌 것을 우상으로 섬기는 데 취해 있고 어떤 친구들은 게임에, 어떤 친구들은 자기 취미에 잔뜩 빠져 있어요. 하나님을 본받는다는 것은 성령의 충만함이 아닌 다른 것들에 내가 지배를 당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끊어내는 겁니다.
술에 취해 있다면 술에서 깨어나야 되고, 맹목적인 성공에 취해 있다면 그 맹목적인 성공을 쫓는 길에서 벗어나야 되고요. 내가 게으름에 취해 있다면, 내가 자기 자랑에 취해 있다면 그 모든 것들로부터 깨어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취한 것으로부터 깨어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무엇을 채우느냐가 더 중요하죠. 우리 십팔 절 전체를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하나님을 본받는 삶 그 네 번째는 성령으로 충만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령으로 충만하라. 내 안에 나를 취하게 하는 것, 나를 지배하게 하는 것들을 밀어내고 오직 내 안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야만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 수 있어요. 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성령 충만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십구 절에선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아멘. 성령으로 충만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로는 찬송으로 화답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찬송은 우리가 부르는 곡조 있는 그 노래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마음으로 고백하는 건 역시 여기에서 말하는 찬송이고요. 내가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대로 내 삶을 살아가는 것 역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찬송이에요. 여러분, 방탕한 것에 취한 사람은 방탕함을 노래합니다. 여러분, 술 취한 사람의 노래를 들어보셨어요? 집에서 막 아버지가 술 취해갖고 막 노래 부르시는 거 들어봤다고 얘기하면 안 돼요. 네. <laughs> 술 취한 사람의 노래를 들어보면 음정도 잘 맞지 않고 알아들을 수도 없고 심지어 본인은 맡지 못하는 냄새가 나요. 제가 우리 교회에 한 십이 년 전쯤이죠. 제 교회에서 멱살을 잡힌 적이 있어요. 교회 마당에서 이렇게 멱살을 잡혔어요. 근데 멱살을 잡힌 것보다 더 속상했던 건 그걸 우리 교회 애들이 다 보는 데서 멱살을 잡혀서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딱 풀고 왜 그러시냐고 하고 싶지만 또 그렇게 못했어요. 네, 그래서 근데 그분을 다음날 오전에 만났어요.
횡단보도 앞에서, 하나은행 횡단보도 앞에서 출근을 하려고 이렇게 나와 계시더라고요. 근데 너무나 너무나 평범하시고 너무나 <laughs> 젠틀하신 거예요. 예, 우리 교회 성도님은 아니셨어요. 예, 그래서, 그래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laughs> 예, 그런데 사람이 무언가의 지배를 받으니까 원래 나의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으로 막 행동을 하는 거죠. 사람은 취한 것대로 향기를 풍겨요. 술에 취한 사람은 술 냄새가 나고요. 돈에 취해 있는 사람은 돈 냄새가 나요. 자기 자랑에 취해 있는 사람은 자기 자랑의 냄새가 나요. 그런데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그 사람의 표정과 삶과 말투에서 그 성령의 사람의 냄새가 나요. 그걸 성경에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난다라고 말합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것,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구원을 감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찬양하는 사람에게 그 성령의 냄새가 나요. 그리고 찬양을 하되 어떻게 해요? 서로 화답한다라고 말합니다. 나 혼자 찬양하는 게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찬양을 서로 주고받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 가정의 공동체, 우리의 삶이에요. 오늘 우리는 오후에 추수감사 찬양 축제로 올려드립니다. 그것은 어떤 경쟁도 아닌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찬송으로 화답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을 본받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 찬양으로 화답하는 것을 통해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모든 삶이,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화답이 넘치는 축복의 가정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 절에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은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뭐라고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감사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감사의 상황, 감사의 대상, 감사의 중보자를 말해요. 감사의 상황은 범사예요. 내가 선별하는 게 아니라 모든 일을 감사하고 평범한 일까지도 감사하는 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범사의 감사를 항상 하라고 말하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대상은 내가 아니라 누구예요? 아버지 하나님이에요.
요즘에 이제 모바일에서 선물하기 보면 나에게 선물하기 이렇게 있어요. 맞죠? 나에게 선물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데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선물을 받는 게 항상 언제나 우리에게 유익이에요. 내가 추수한 것을 내가 다 가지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유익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릴 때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선물이 내가 나에게 선물하는 것보다 언제나 더 큰 선물이 됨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의 중보자를 말해요. 감사하는데 나를 드러내지 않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라라고 말해요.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릴 때도 내 이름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끊임없이 나의 공로와 수고를 지우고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추수감사주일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 모든 일을 감사하는 삶이에요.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하고 범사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즉 감사는 성령 충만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분주한 삶 가운데 우리를 잠시 멈추게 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본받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는 이들에게 아주 심플하게 답을 주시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저 하나님을 본받아서 살고 싶어요. 어떻게 하죠? 감사하라. 아버지 하나님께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본받는 공동체입니다. 방탕함에 취하지 않고 성령으로 충만한 공동체가 바로 교회며, 내가 취해 있는 것들을 어떻게든 끊어내고 성령으로 충만하고자 서로 아등바등 발버둥 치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신앙생활이라고 말합니다. 이 강단 앞에 쌓인 과일과 채소가 하나님을 본받으려고 하는 우리의 삶을 보여줍니다. 내가 나의 능력으로 내가 수고해서 내가 먹고 사는 것 같지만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살아간다. 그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